저에게 이 모, 이놈을 잡을 수 있는 힘을 주세요. 따봉 한 번씩만 유튜브 친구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유하! 안녕하세요. 와요일이 밝았습니다. 자, 일단은 금고 먼저 깔게요. 좋은 게 나왔으려나? 제발 대가리, 제발 대가리. 연다! 연다! 어? 아, 머리는 안 떴네. 머리는 안 떠고 다리는 있고요. 반지만 두 개 나왔는데, 어, 치특이랑 치특 반지? 이거 괜찮은 거 아니야? 치특 반지? 지금 제 반지가 치유 가서, 아, 치특 반지 있네. 아이씨, 일오공팔 삼오일구. 어, 훨씬 좋아! 훨씬 좋아. 이거는 치유. 치유라서 좀 별로고, 이거 훨씬 좋은데? 어, 치특으로 받자. 어쩔 수 없지. 아이, 정말 어쩔 수 없습니다. 오늘은 치특 반지를 얻도록 하겠습니다. 했어. 이러면은, 아, 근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네. 뭐야, 템렙 안 놀랐는데요? <laughs> 자, 오늘의 할 일. 저 이제 허리띠 만들어야 되거든요. 이번 주 주간퀘를 해야 합니다. 그런데 주간 퀘스트가 여기에서 주는 건가?
중심로를 보호해야 합니다.
구렁을 여러 번 돌아야 된다는 소리를 해가지고, 아, 여기 있네. 아, 이건가 봐요. 정점 보관함. 삼 회를 한번 빛, 빛구렁 위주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세 번 한번 돌아보자고. 구렁 혼자서 높은 단계 안 돌아지겠지? 한번 돌아볼까요? 구 단계 구렁 혼자서 하기는 좀 힘들죠. 혼자서, 혼자서 구 단 도전. 근데 할만은 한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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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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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. 됐다. 어? 된 거야, 나? 구 단 안 어려운데요? 십 단 한번 가볼까? 어, 근데 여기에 저 주간퀘 마무리해야 되는 것도 있네요. 기억의 석실에 있는 다그란에게 가라는데? 제가 저번 주 거를 안 했나봐.
아, 가시려고요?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생각할
어? 잠깐만.
감지.
우와! 생겼음!
이에 티탄들은 세계혼을 지키기 위해 수호자인 우리를 물리쳤다.
<laughs> 이거 찾으려고 오늘 하는 거였는데. 아, 뭐야. 그럼 어제 만들 수 있었네.
그리고 마지막
일단 벨트부터 만들까? 벨트를 만들어 허요.
제 치령은 여러분을 돕는 겁니다.
마력이 깃든 금빛. 이거지. 일 실버라고 하셨지만 일 골드 드리자. <laughs> 열 배의 가격을 드리자. <laughs> 근데 좀 기분 나쁘려나? <laughs> 자, 주문 의뢰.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죠? 이거 맞나? 내가 만드는 거?
제 치령은 여러분을 돕는 겁니다.
어, 맞는데? 육삼육 확정도 가능하신지.
후원에 감사드립니다.
어, 나 왜 불꽃 없지? 불꽃 어떻게 만들더라요, 님들? <laughs> 인벤에서 쓰면 돼? 아, 오케이. 이분한테 안녕하세요. 판금 육삼육 황정 허리띠 제작 가능한지 문의드립니다. 뭔가 그거 같다. 그 진짜 뭔가 그 마을 생활 같아. 마을 생활. 넵, 그럼 지금 보내드릴게요. 발사 시작할게요. 쓰리, 투, 원, 발사! 지금 보내드렸어요.
지령을 완수했습니다.
허리띠는 마부 안 하죠? 안 했어. 두근두근, 두근두근. 템렙이 얼마나 오를까? 요, 제작 허리띠, 허리띠까지 완성. 템렙은? 오, 육일칠! 이나 올랐어요.
작업 주기를 중단합니다.
주간캐는 해야 되니까 갈게요. 근데 십 단은 육이삼 이상이긴 하네. 한번 십 단 그러면 도전해볼게요. 어? 안 아픈데? 저번보다 더 안정적인데?
조심해.
아! 아! 아, 너무 아깝다. 킹받아. 아, 십 단계 근데 깰 수 있을 것 같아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잠깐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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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십 단계 근데 깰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지금 킹 받는다. 아, 아, 진정해. 진정해, 꿈나야. 아, 화내지 않을 겁니다. 저 다짐했어요. 아! 걸렸어. 젠장. 젠장은 욕 아닙니다. 다짐할 정도면은 자주 했냐고요? 너무 화가 날 때가 가끔 있었어요. 진짜 저렇게 비열하게 진짜 몇 마리예요, 저거. 전 브란이 힐을 더 빡세게 해줬으면 좋겠어. 자, 근데 저희 오 분만 기다렸다 갈게요. <laughs> 저희 오 분만 기다렸다 갈게요. 저의 생존기가 현재 오 분이란 시간 <laughs> 신축이 쿨이거든요? 이거, 이거 없으면 안 되거든요. <laughs> 저에게 이 뭐, 이놈을 잡을 수 있는 힘을 주세요. 따봉 한 번씩만 유튜브 친구들 열-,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조심해.
어. 아! 아, 잠깐만. 아, 너무 늦게 피, 나 저거 바닥 먹는다고 늦게 피, 아! 헤헤, 너 진짜 나쁜 놈이구나. 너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몇 번 안 누르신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지금 죽은 것 같거든요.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두 번 누르지 말, 눌, 누른 사람은 누르지 말고, 안 누르신 분, 저에게 힘을 주세요.
대상부터 정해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오. 어머, 아. 오. 아, 죽었다. 나이스. 야호! 와, 너무 무서웠어. 아, 근데 십일 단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혹시 저랑 십일 단 try 해보실 분? 깊이를 가늠할 수 없는 시련을 추구하는 모험가에게 권장한대. 같이 가실 힐러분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 일 일 남친하실 힐러분 아니면은 나중에 가고 오늘은 그냥 팔 단 갈까? <laughs> 힐러가 없으면 곤란해. 갈 수 없어. 아쉽지만 팔 단 갑시다. 십일 단은 제가 템렙 육백이십 되면은 한번. 아, 팔 단 너무 약하다. 할벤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이름이 좀 그런데? 할벤? 뭔가 할아버지 같잖아.
대상이 없습니다.
아이, 너무 쉽다. 오늘의 임무 완료! 이제 그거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제작템에 쓸 수 있는 재료.
대답은 여기 있습니다. 분명해요.
짜잔. 어? 안 주는데? 어? 그거 안 주는데? 어? 낚였어! <laughs> 낚였어! 뭐야! 하지만 저는 템 만들었죠? <laughs> 하지만 만들었죠? 타격 없죠? 아무튼 잘 모아서 여러분도 허리띠와 무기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따봉! <laughs>